한입에 쏙 들어오는 사회학습. 야, 내 영역 넘어오지 마. 내 마음이야. 여기서 내 마음이야, 마음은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권리, 주권을 뜻합니다. 그리고 그 주권이 미치는 공간을 영역이라고 하지요. 이 영역에는 영토, 영해, 영공이 있습니다. 자, 여기 한반도가 있는데요. 한반도와 섬들을 합쳐서 우리는 영토라고 부릅니다. 자, 흑토, 땅이란 뜻이죠. 다음, 이 영토를 땅을 둘러싸고 있는 바다를 우리는 영해라고 부르는데, 동해에서는 자, 물이 빠졌을 때, 즉 썰물이죠. 썰물일 때 12해리, 22km 떨어진 지역까지. 그리고 서해에는 섬들이 많으니까 그 섬을 직선으로 연결한 다음 그 직선 거리로부터 12해리, 우리는 영해라고 부릅니다. 여기서 해는 바다해, 네, 바다를 뜻하죠. 이 영토와 영해 위의 공간, 하늘에서의 영역을 우리는 영공이라 부릅니다. 여기서 공은 빌공자, 하늘을 뜻하죠. 자, 이렇게 영토, 영해, 영공. 그래서 우리가 다른 나라의 간섭 없이 중요한 일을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권리를 주권이라고 부른다는 것이죠. 한 입에 쏙 들어오는 사회학습.